잡았는데? 와, 제발.
화폐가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
보기 심히 좋 정의 심장에 체념을 내려주마.
아니 진짜 이게
시작은 미약했으나 함께라면 위대해지리라.
낫지 않나 이 정도면 거의? 아, 아 봐봐. 아, 나 진짜. 아, 이거 패치 좀 해주세요 진짜. 이거 우클릭 평타 안되게 패치 안 되나? 아, 개짜증나네 진짜. <laughs> 당할 때마다. 아우씨.
다른 데서 구할 수 없다면
제발.
안녕하세요.
뭐야.
전쟁
어, 야무지다.
보기 심히 좋구나.
야, 도망갔는데요? 쬐는데?
것도 없지. 집안 없다고 안전한 게 아니야.
조심스 조심스 조심스. 어? 오. 아, 좋다.
내가 선택한
음, 어, 운석이다.
어,
오임? 야, 이 새끼 배달하러 가는 사이에 집 뒤졌다.
나타났어.
<laughs> 배달하러 가다 뒤졌네 이거. 어, 뭐야, 모사 아직도, 뭐 아직도 싸워 저기? 뭐야? 저기 몇, 몇 분 동안 싸우는 거야 저거?
잠시 후면 더 이상 하이퍼루프를 사용할 수 없게 돼.
어?
충분해. 쉬는 게 좋겠어. 이런 장소는 그다지 좋아하지 않아.
그렇지.
충분해. 아무래도 우리 그 신기한 생각으로만
와,
내 예상 안에 있던 일이다.
살았는데? 나이스. 살긴 했는데. 오! 승전보 들어갑니다.
내가 선택한
사출 슛! 아, 깔끔하죠.
이 얼마나 충성스러운
아주 좋아. 뭐 먹었냐 띠아야.
보기 심히
내 예상 생나 슛! 아, 포코다. <laughs> 야, 포코 떴는데?
어, 특별한 재료잖아.
야, 삼포코 뭐야?
아이샤라가 추천할 테니.
야, 이게 삼포코인데? <laughs> 와씨, 이솔시까지 미친. 아니, 근데 이 평원딜이 이게 게임이 된다고? 잘? 이렇게 된다고 이게?
하기 좋은 장.
뭐 사람이 없나? 뭐야? 왜 없냐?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왔다 사람. 어? 야, 이거 이러면 우리 싸워야 되는데? 어, 잠깐만. 난 좀 사릴까? 야, 이거 사리자 사리자 사리자. 아니 미친거 아니야?
뭐야? 어, 타파 와서 죽어주는데? 나이스! 뭐야!
좋구나.
레전드 게임! 아니 <laughs> 아니 뭐임?
아, 보기 심히 좋구나.
아, 와서 죽어주는 뭐야?
잘해주었다.
아니 예?
나의 행복이야.
왜, 아니 왜 되냐?
기특한 그대에게 노라.
아 이거 되면 안 되는데? 애초에 사실 싸웠으면 안 되는 조합 아니었냐? 아니
잘 가.
예?
많은 도움이 되겠는데.
어? 어? 하하씨 병신 새끼. 뭐야? 잡았는데? 와 제발 제발 제발.
학교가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
보기 심히 좋구나. 그대에게 정신복의 칭호를 내려주마.
아니 진짜. 아
좋구나.
살았는데?
진리의 재능이 또 하나 늘었군.
나이스. 로지가 살았다.
아, 역시 내가 선택한
로지가 살았다. 형 로지야. 어. 안 죽어. 아니 근데 이거 그냥 Q를 먼저 썼어야 됐네.
믿고 맡겨도 괜찮겠지?
오 일차 낮에 출소한 팀. 어? 방금 보였는데?
엮이고 싶지 않아. 귀찮아지니까.
이거 일단 까고 까고. 어 뭐야? 에?
길을 막아?
아 에키온도 있네?
아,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
뭐야 이거? 아니
이 얼마나
현상금 드시고요. 아니 씨 뭐지? 야, 와서 죽어줬는데?
아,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어 사람 있다.
그대에게 정신복의 칭호를 내려주마. 이 몸을 차지하려고 싸우는 모습이 썩 보기 좋구나.
오 잠깐만
마지막 한 팀만 남았어.
잠깐만. 어 마지막 한 팀이다. 이거 도망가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만족을 모르는 아이로구나. 원하는 만큼 즐기도록 하여라. 당신이 어떻게 되는지 똑똑히 보여주고 오거라.
오케이? 이겼죠 이러면? 나이스. 오겠지 여기로. 나이스 지지. 아, 잠깐만.
잘해주었다.
루미?
나의 신복이야.
루미 생각해야 돼.
그대에게 원하는 만큼 즐기도록 하여라.
살리겠는데 루미 이거? 살려 못 살린 것 같은데? 못 살렸다.
잠시 쉬면서 정비하자.
야 레전드.
임시 안전지대가 작동하면 쉴 시간은 더 이상 없을 거야.
못 살렸네. 이 새끼 못 살린 것 같은데? 그냥? 아 넘어갔네. 어. 늦었다?
그대라면 거의 다 왔어.
이러면 살렸죠?
마지막 전투를 위해 최종 안전지대로 이동하자.
오히려 좋아.
왜?
점수 복사.
할 일만 남았구나.
오히려 좋아. 점수 복사야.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어.
떠올리고 싶지 않은 기억이 떠올리는
오히려 좋아. 어 뒤로 왔다. 뒤로 왔다. 뒤로 왔다.
저런, 조심했어야지.
끝.
마음이 지금 저런.
하하하 다 안 맞지 나는. 난 형은 다 피해요. 형은 다 피해 그냥. 개뻔하잖아. 이거야. 어? 백팔십일 점 십팔. 좋았다. 아니 이게 된다고? 아니 하트 던지는 줄 알았는데 큰 그림이었네 이 새끼. 아. 자, 몇 점인가요? 백팔십일 점 올라오면. 야, 서, 혹시 가냐? 아, 미, 가냐? 설, 아, 아니지, 아니지. 나 칠천 점 아니었어. 아니야, 못 가, 못 가. 어, 절대 못 가, 지금. 여기서 한 번 더 해야 돼. 근데 한 번만 더 하면 된다. 보여주세요! 우와, 씨, 물로켓. 오늘 가냐고, 제발. 어, 다음 판 진짜. 제발. 어, 나 아이실드 신의 한 수다, 진짜. 아이실드 아니었으면 얘 못 쫓아가지도 못했어. 어, 자, 이번 판 이기면 미스를 갑니다. 슛 갑니다.